뭐게요? 인생은 한 방!
어, 어, 괜찮았어.
왕이 당황하면? 당황하면?
아, 나 그건 알아, 알고 있었는데.
자, 왕이 당황하면?
왕이 당황하면이라고 하셨죠? 아, 아, 그, 우, 우, 그거죠? 네, 알아, 알아.
놀라지 않느냐? 이런 느낌?
네, 우, 우왕좌왕이고요.
우왕좌왕. 아, 은광이 형이 방탄소년단 열심히 하니까 좀 잘하네.
예수, 예루살렘이요. 네. 어, 잘생겨서 좀 푸니엘 바꾸죠.
잘생겨서?
이거 아무나 소화 못해. 아, 자,
뭐예요? 매력적인 이유가 뭔데요? 아, 대머리라서? 어.
답이 뭐예요? 대머리가 멋있는 이유는? 까먹었어요? 대단하십니다. 네?
아,
아, 헤어날 수 없어서. 아, 맞아.
아, 헤어날 수.
아,
<laughs>
헤어나올 수 없어서.
아, 이거 괜찮네요.
음, 음.
아, 이거 괜찮네. 아, 현식 형이 할 말이 있대요.
머리 귀여워. 현식이도 머리 귀엽게 잘랐어.
네, 아 뭐.
네. 아, 나랑 아주 귀여움으로 쌍두마차인데?
네, 오랜만에 흑발했어요. 네. 감사합니다.
아, 맞네. 뭐가 바뀌었나 했어, 나. <laughs> 맞네. 왜 이렇게 차분해졌지? 이런 느낌이었는데. 색깔이 바뀌었구나, 머리색이.
바꿨어요. 아까 했어요, 아까. 네. 아마 좀 지금 많이 진하지 않아요? 네. 빠지, 좀 빠질 거예요, 아마.
네? 아, 브이앱 재밌었다고? 네네. 아, 진짜 죄송해요. 제가 이제 안 할게요. 진짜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여러분들 진짜 찌개나 국 드셔보세요. 그럼 나와요, 안 나와요? 솔직히. 안 나, 안 나온 사람들은 진짜. 진짜, 예. 축하드려요.
뭐, 뭐, 나쁜 건 아니니까요. 네, 뭐,
예, 예. 아주 뭐, 아무튼.
뭐, 화이팅이에요.
네. <laughs> 화이팅. 아, 또 뭐, 네.
화이팅.
또, 네.
아, 아.
또,
창섭이 형 이제 솔로 곡이 나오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많이 응원해 주시고.
네.
어, 많은 분들이 뭐 제가 써- 썼냐 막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쓴 거 절대 아니고
네네. 아, 아직 그 정보가 아무것도 아직은 안 나왔죠?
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.
네.
기대, 제가 어, 말씀드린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. 노래 굉장히 좋고.
내일 나온다고 들었는데 아닌데?
아,
아닌가? 내일 아니야?
아니야.
아니, 창섭이가 말하는 거 기, 기사 같은 거.
네.
기사가 아, 났어요?
아. <laughs>
아이, 죄송합니다.
네.
아, 노래가 너무 좋아요.
아, 그쵸. 저 노래도 좋고, 아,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예.
네.
네, 맞아요.
진짜로.
창섭이 형의 그런 어, 정신이 담겨있는 노래죠. 뭔가 창섭이 형의 그런 뭔가 음악적인
아, 네.
예, 이십칠 년 인생이 담긴 노래입니다.
그런 색깔.
이창섭의.
네네. 자.
아, 아.
또 성재가 할 말 있대요.
<laughs> 아, 여러분들, 예, 우리, 예,
네. 아.
아니, 자리를 바꾸면 여기 조명이 제일 환하기 때문에 여기가 손해거든요.
세계 평화, 네.
예. 네. 저도 뭐.
어, 창섭이 할 말 축하드려요. 네.
아, 저도 저도 이제 솔로곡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데, 아, 뭐 저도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있고요.
아, 제가, 어, 고라파덕이요? 네.
예, 여러분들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아.
금방 나올 거예요. 그리 길지 않는 얼마 안 돼서 나올 거이기 때문에 기대해 주십시오.
네네. 그렇죠. 고라파덕 춤추는 거 아니에요, 성재 씨? 고라파덕 미슈 베이비. 네.
네, 어, 저도 네, swimming이 네, 아, 나올 수도 있겠죠. <laughs> 네, 심사숙고하고 있으니까. 네.
네.
올해는 어, 네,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.
많이
예, 저도 머지않아 어, 승마 대회에 나갈 거니까요.
어.
예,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현식이 형 swimming 받고 저 프니엘 형이 shaving으로 나간다고.
아.
저, 저 정말 진심으로 요번 연도에 그 낚시 프로대회 한번 나가려고요.
오, 응원합니다.
한번 시작한 취미 수상이라도 한번 해서
아,
네.
상이라도 타야죠.
응원해요.
아.
예.
방탈출 세계대회가 있다는 정보를 들었어요.
아, 형.
<laughs> 네.
원래 숨은 고수들은 그런 데 나가지 않아요.
왜? 그 뭐해? 안 나오고 뭐해?
우리 어, 한번 우리 너무 안 갔어.
혼자 그냥.
가야 돼.
나 어제 갔어.
그러니까,
갔어?
난 쌍둥이랑 갔지.
가, 가야 돼.
상투.
걔네랑 가면 안 돼.
<laughs> 그래, 우리 데리고 와. 못한대요. <laughs>
저번에 저랑 이제 창섭 씨, 아니 창섭이 형이랑 현식이 형이랑 <laughs> 현식이 형이랑 넷이서 은광, 은광이 형, 창섭이 형, 현식이 형이랑 넷이서 공포 테마를 갔는데
내가, 내가 남이야?
어, 진짜 최악.
와 진짜 은광이 형이랑 저랑 껴안고서 아무것도 못하고 둘만 풀고. 예, 저희 이제 가봐야 돼요. 네.
<laughs> <laughs> 아유, 네, 스케줄이 있어서 오늘.
뒤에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
예. 아무튼, 네. 진짜요.
진짜 있어요.
네.
안 할래 좀. 아, 저희 이제 저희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칠 년에 저희 많이 보실 수 있을 거고요.
네.
자주 볼 수 있어요.
근데 창섭이가 제일 바빠, 지금. 제가 볼 때. 아무튼, 네.
저는 지금 저는 저는 제 자랑 자, 자랑하자 자랑 하나 하자면은 저는 곧 있으면 이제 티비 광고를 하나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아. 예, 예. 어, 이거는 정말 슈퍼스타라는, 아, 증거.
맞아.
아, 이건 정말 축하해, 너무 축하해 주는 일입니다. 아, 자. 아, 너무 좋아.
곧 나오죠.
아, 참. 아, 대견스럽습니다. 자, 아무튼,
아니 아니 저는 네 아니요.
아, 소주. 네, 아무튼 뭐, 아, 정말 뭐, 슈소만 찍을 수 있는. <laughs> 자, 아무튼, 예, 여러분들 오늘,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네, 앞으로 뭐, 에, 말씀드렸듯이 뭐, 창섭의 앨범이나, 뭐, 앞으로 저희 앨범이나, 아, 개인 활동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저희 언제 봐요? 노멜 때 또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우리 한국에 없는 동안 한국에 없는 동안 잘 기다리고 있어요.
자, 네. <laughs> 아, 네, 일본도 예, 다는, 조심히 다녀올 테니까, 네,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요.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행복합시다. 안녕. 네.
뿌이뿌이.
자, 그럼 여러분들 집에 조심히 가시고요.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비투비 비투비였습니다.
원, 네, 비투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! 바이, 여러분!